2010년이 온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날씨도 쌀쌀하니 진짜 가을이 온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이 깊어가는 가을에 어느새 흠뻑 빠져버린 여자 윤예연입니다. 얼마 전 한 컴퓨터 회사에서 컴퓨터 사양을 선택하는 기준에 관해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바로 게임 구동 가능 여부를 꼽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컴퓨터 업그레이드 혹은 신제품으로 교체하는 이유도 게임 때문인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게임 유저분들은 보통 노트북보다 사양이 높은 데스크탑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이제 아주 특별한 노트북이 바로 게임을 위한 노트북의 전성시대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게임 유저분들의 눈과 귀가 번쩍 뜨일 노트북, 과연 어떤 모델인지 저와 함께 알아볼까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표준 노트북의 정체가 궁금하시다고요? 짠! 바로 이 MSI가 야심차게 내놓은 고사양 고성능 gaming 노트북 GX660 i5 Sirius 모델입니다. 벌써 디자인만 봐도 게임을 즐기는 유저분들의 취향에 맞게 아주 사이버틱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는데요. 한눈에 봐도 gaming 노트북임을 알 수 있는 탄탄한 디자인, 정말 지금이라도 당장 환상적인 게임의 세계로 안내할 것만 같은데요. 특히 이 노트북은 게임 유저분들이 만족할 만한 속도, 그래픽, 오디오 등의 많은 기능을 두루두루 갖추고 있어서 이제는 게임을 위해 굳이 데스크탑을 선택하지 않아도 될 만큼 탁월한 수준을 보여준다고 하니 게임 좋아하시는 우리 유저분들 눈 크게 떠주시고요. 자, 그럼 어떤 반할 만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디자인부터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먼저 노트북의 외관을 살펴보시면 전반적으로 아주 튼튼해 보인다는 느낌이 드실 텐데요. 스크래치와 충격을 줄여주는 CPF 기술이 적용돼서 날카로운 것에 부딪히더라도 혹시 떨어뜨리더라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는 감각적인 LED를 배치, 고급스럽고 전문가적인 느낌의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노트북을 열어보면요. 와, 이 스피커 보이세요? 감각적인 디자인의 외형 스피커를 통해 진정 gaming의 제왕다운 멋진 오디오를 지금이라도 들려줄 것 같네요. 사운드에 따라 반응하는 LED 라이트는 정말 혼자 보기엔 아까운 멋진 장관을 연출합니다. 화사하고 화려한 원색의 컬러를 자랑하는 모니터는 LED 백라이트 LCD를 탑재, 마치 눈앞에서 펼쳐지는 듯한 실감나는 화질을 감상할 수가 있고요. 1920x 1080의 full HD 해상도를 지원, 다른 노트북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고화질, 고품질의 영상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네요. 또한 고성능 노트북답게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해주는데요. 먼저 좌측면을 살펴보면 기존 USB 2.0의 속도를 10배 이상 빠르게 강화시킨 USB 3.0 단자 2개가 먼저 눈에 띄고요.
카드 리더기 및 추가 USB 단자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면을 살펴보면 오디오 단자와 광학 드라이브 USB 단자가 하나 더 제공됩니다. 그리고 뒷면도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HDMI 단자를 기본 제공, 대화면을 통한 게임 실행 혹은 영화 감상을 가능하게 해주고요. 그 외에 유선 랜포트 eSATA 단자, VGA 단자를 제공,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을 가능케 해줍니다. 키보드는 각각의 키가 별도로 수납된 chiclet 키보드를 채택, 오랜 시간 타이핑에도 피로감이 없으며 숫자 패드를 포함한 다양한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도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그 외에도 고성능이 필요한 경우 터보부스트의 실행이나 무선 랜 및 블루투스 장치의 연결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는 hotkey를 상단에 배치, 항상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준비가 되어 있는 최고의 노트북이라 말할 수 있겠네요. 와, 정말 하나하나 이야기를 하다 보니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최고의 노트북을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 저 예원이도 다른 때보다 훨씬 행복한데요. 자, 이게 끝이 아니겠죠? 앞으로 갈 길이 멀답니다. 이제부턴 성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가장 중요한 CPU를 살펴보면요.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강력한 성능의 CPU i5 460M을 탑재해서 quad-core의 부드러운 성능과 인텔 터보부스트의 기술을 활용, 그 어떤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실행할 수 있고요. MSI만의 기술이죠. TDE, 즉 터보드라이브 엔진을 탑재, 3D 게임이나 설계 프로그램의 인코딩 작업 등에서 보통 프로세서 대비 10% 강력해진 성능을 보여준다고 하니 더 이상 GX660의 적수는 찾아보기 힘들 것 같네요. 또한 상단의 hotkey를 통해 바로 적용 가능하다고 하니 정말 언제 어디서든 최고의 성능을 보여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메모리를 살펴보면요. DDR3 4GB를 기본으로 적용, 훨씬 빠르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보여주고 최대 8GB까지 확장 가능하다고 하니 게임은 데스크탑 이제 안 통할 것 같네요. 최고의 성능답게 high-end급 그래픽카드인 ATI 라데온 HD 5870 1GB를 제공, 탁월한 시각 품질 및 강력한 gaming 성능을 누릴 수 있으며 또한 다이렉트 11의 지원으로 현실성 있는 그래픽을 제공하고요. ATI Stream 기술을 사용해 아주 높은 성능을 필요로 하는 어플리케이션을 가속시켜 많은 기능을 구현할 수도 있답니다. 자, 놀라지 마시라. 두 개의 하드디스크 슬롯을 사용할 경우 RAID 기술을 이용해 2배 더 빠른 데이터 액세스로 초고속 성능을 즐길 수 있다고 하니 욕심 나실만 하겠는데요. 그쵸?
자, 이 성능 윈도우 체험 지수를 통해서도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프로세서 6.9, 메모리 5.9, 그래픽 7.2, 게임 그래픽 7.2, 하드디스크 5.9. 와, 정말 그래픽 부분에서 게이밍에 특화된 최고의 성능을 보여주네요. 물론 다른 부분에 있어서도 부족함 없는 멋진 성능 여러분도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또 한 가지, 9셀 배터리를 기본으로 채용, 사용시간을 획기적으로 늘렸으며 상단의 hotkey를 통해 실행되는 에코 기능을 통해 노트북이 스스로 사용량을 조절, 배터리 수명이 길어지고 장시간 사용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최고의 성능과 똑똑함까지 이제 정말 게임할 맛 나는 노트북이 드디어 우리에게 찾아온 것 같은데요. 이게 다가 아니겠죠? 다양한 부가 기능을 통해 좀 더 즐거운, 좀 더 다양한 활용을 가능하게 해준다고 하네요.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앞서 디자인 부분에서 잠시 보았던 오디오 기능인데요. 덴마크의 딘 오디오사가 설계한 사운드 시스템을 전격 탑재, 이를 통해 중저음의 강력한 베이스 구현과 함께 볼륨을 높여도 깨끗한 사운드를 들려준다고 하니 이젠 별도의 스피커를 구매하지 않아도 실감나는 원음에 가까운 탁월한 오디오 성능을 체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또한 장시간 게임을 즐기다 보면 컴퓨터가 난로처럼 지글지글 끓어오를 때 많으시죠? 이럴 때는 키보드 바로 위에 위치한 이 쿨러 부스터 hotkey를 단 한 번만 눌러주면 오케이! 바로 강력한 냉각 기능으로 발열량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됐기 때문이죠. 동시에 핵심 부품의 온도 변화와 팬 속도까지 한꺼번에 체크가 가능하다고 하니 참 유용한 기능이라 생각되네요. 그리고 또 하나의 비밀 무기가 있는데요. 노트북 상단에 장착된 웹캠은 3.0 메가픽셀을 제공, HD급 촬영이 가능한 기존의 웹캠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고해상도 고화질의 영상을 누릴 수 있도록 했고요. 인텔 센트리노 N1000 무선랜을 탑재, 어떠한 공간과 환경에서도 최상의 신호를 수용한다고 하니 정말 게임뿐만 아니라 그 어떤 다양한 활용에 있어서도 최고의 성능과 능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네요. 솔직히 더 많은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노트북이지만 유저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해보셔야만 그 진가를 알 수 있는 것 같아 조금은 비밀을 남겨드릴게요. 하지만 정말 무궁무진한 성능을 보여주는 노트북인 건 확실한 것 같은데요. 거기에 화려한 디자인에 멋진 사운드까지 정말 노트북이 이래도 되는 건가요? 전국의 데스크탑, 이제는 긴장해야 할 것 같네요. 한층 쌀쌀해진 날씨, 이제 감기도 조심해야 하는 계절이 온 것 같은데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건강해야 즐겜이 또 가능한 거 아니겠어요? 그럼 다음 달에 만날 때까지 행복한 가을 보내시고 저는 11월의 표준 노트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